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 뽑은 경찰분들의 노력과 성수의 힘으로 범죄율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제야 다시 도시가 평화를 찾은 것 같아요. 마음을 고쳐먹기 위해 성수를 모두 마셔버린 시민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나 주고 싶습니다. 지금 보니 주거단지와 공장단지의 거리가 제법 길어요. 그래서 새로운 대중교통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지하도시라는 컨셉에 맞춰서 가장 낮은 곳을 달리는 지하철을 선택했어요. 지하철을 운행하기 위해선 지하철 차량기지가 필요합니다. 공원 근처가 적당하겠네요. 정거장은 지상역과 지하역이 있습니다. 당연히 지하역을 고를 거예요. 지상역이 공간을 많이 잡아먹기도 하고 지하역은 땅 밑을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 도시의 이미지와 딱 맞습니다. 지하철역은 공원에 하나, 주거단지의 양끝에 하나씩, 공장단지에도 양끝에 하나씩, 이렇게 총 5개를 건설했어요. 적당히 이름도 붙여줍시다. 지하역 선로의 깊이는 마이너스 20m인데요. 새로 지을 선로의 깊이도 여기에 맞추면 깔끔하게 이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모든 역을 이어볼게요. 이 기세를 몰아 차량기지까지 연결하려고 하는데 어머나, 왜 갑자기 지맘대로 솟아오른 거지? 분명 마이너스 20m인데 그냥 같은 높이 유지하는 게 어려웠나? 오늘도 이 게임은 거지 같군요. 어쩔 수 없이 선로가 지나갈 곳의 땅을 전부 같은 높이로 파야겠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만들어졌네요. 팠던 땅을 다시 메꿔주고 곧바로 노선 설정까지 끝내고 나면 차량기지에서 지하철이 뿅 하고 튀어나옵니다. 선로 중간이 끊겨있는 게 매우 불편하지만 기관사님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나 봐요. 벌써 많은 시민들이 지하철을 타기 위해 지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출퇴근 혹은 등하교가 목적이겠죠. 안 그래도 도시 교통이 매우 답답했는데 지하철 덕분에 차막힘은 좀 덜할 겁니다. 교도소는 아무 이상 없이 잘 돌아가고 있는데요. 근처 공원에 시민들이 좀 보입니다. 가족이라서 면회를 온 걸까요? 면회를 왔다는 이유로 범죄자의 외출을 허락해주다니. 잠깐만, 넌 누구야? 출근 중인데 직장은 없는 노숙자? 쉽지 않은 걸. 대놓고 교도소 시설을 이용하는 걸 보니 그냥 여기서 눌러 살 건가 봅니다. 어림도 없지. 성수로 반성하고 정직하게 일해라. 교도관들이 마음이 약해서 그런가 이런 얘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있네요. 그렇다고 해도 예전 경찰처럼 태업하는 건 아니니 자를 필요는 없겠죠. 대신 범죄자들이 죄를 지은 것을 확실하게 후회하고 뉘우칠 수 있도록 삶의 낙중 일부를 차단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햇빛과 하늘이에요. 교도소에서 위를 올려다보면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그러면 탈옥이 마려워질지도 모르니까요. 계속 어둠 속에서 살라는 의미로 최대한 공간을 좁혀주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게임 시스템상 지형을 동굴 형태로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따라서 도로를 이용해 뚜껑을 닫아보려고 합니다. 빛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차단할 생각이에요. 이제 교도소로 내려가는 길부터 어둠의 시작입니다. 교도소의 바깥쪽에는 더 큰 동그라미를 만들 건데요. 일단 연결로를 지우고 지형을 더 높게 올려서 혹시 모를 문제에 대비할 겁니다. 지형에 맞게 도로로 동그라미를 그리고 브러쉬로 정리한 뒤 다시 연결해 줄게요.
앞으로 너네들은 차 없으면 절대 못 나갈 거야. 새로 생긴 사거리의 상태가 개판이긴 하지만 교도관들은 알아서 잘 다니겠죠.
A few moments later.
왜 물이 없다고 난리지? 어머나, 여기 물을 벌써 다 마셨나 봅니다. 그럼 이제 양수장 위치를 바다 쪽으로 옮겨줄게요. 눈치 빠르신 시민분들께선 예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곳에는 이제 하수처리장이 들어올 거예요. 범죄자들은 숨도 편하게 쉴 수 없어야 합니다. 얘네들이 마시는 산소가 아까우니까요. 어느새 대부분의 상점이 5레벨까지 올랐습니다. 만렙까지 찍고 나니 다들 교육 수준이 높은 시민을 충분히 원하고 있어요. 슬슬 대학교가 필요할 시기가 됐습니다. 똑같이 공원 옆에 지어줄게요. 고등학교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 대학교 옆에 만들고, 초등학생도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 복지부 옆에 하나 더 추가해 줍시다. 이제 어지간한 시설은 모두 공원 쪽에 보내는 느낌이 드는데 마땅한 공간이 없으니 어쩔 수 없어요. 대신 공원에 충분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상점가를 구경하다가 재밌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누가 봐도 지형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곳에 벤치가 붙어 있는데 그 위에 앉아서 쉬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대체 어떻게 올라간 건지 궁금해졌어요. 잠깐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어머나, 자동차가 그냥 땅을 뚫고 들어가는 걸 보셨나요? 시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을 오르내리기 위해선 땅에 잠깐 파묻혀야 하나 봐요. 그리고 이 언덕을 보고 떠오른 생각이 있습니다. 이미 몇몇 시민분께서도 제안해 주신 건데요. 바로 제일 낮은 곳과 제일 높은 곳을 붙이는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가운데가 높게 솟아있으면 저는 기분이 좋아질 것 같다고 했어요. 따라서 도시의 가운데에 있는 주거지를 모두 치우고 이 땅을 최대한 높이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살 곳을 잃은 시민들을 위해 주변 도로를 모두 연결한 뒤 신축 주거지로 싹 교체해 줄게요. 시민이 한 번에 타노스 마냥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주거지 건설이 끝나면 모두 복구될 거예요. 여기는 선택받은 시민만 살 수 있는 성스러운 곳입니다. 따라서 분위기에 맞게 가장 좋은 집으로만 엄선해서 건설하도록 할게요. 이름만 봐도 아주 멋진 시민들만 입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아래와 어떻게 이을지 한참 고민했는데요. 역시 여기에 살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게 좋다고 판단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시민은 스릴을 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따라서 회전 미끄럼틀 형태로 만들 생각으로 도로를 깔아보려고 했는데 아주 개판이 따로 없습니다. 자기 맘대로 깔리는 도로에 주옥 같은 카메라 무빙이 더해지니 지형까지 못생기게 깎였어요. 복구하려고 해도 도로가 이상하게 숨어버려서 찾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결국 방법을 찾아냈어요. 주거지를 모두 가운데로 모아준 뒤에 바깥쪽 땅을 조금씩 내리고 그 위로 도로를 까는 것이죠. 이렇게 한번 다리 형태로 만들어진 도로는 아무리 땅을 내려도 모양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도로의 높이는 현재 땅의 높이를 기준으로 정해져요. 이를 이용하다 보면 또다시 사서 고생하는 저를 발견하게 됩니다.
5 hours later.
오랜 인고의 시간 끝에 결국 원하던 그림을 구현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곳에 들어오면 수많은 기둥이 반겨줄 겁니다. 최상층 입주가 벌써 다 끝났군요. 락 뮤지션인 덱스터 프렌티스 씨가 저 멀리서 오고 있습니다. 선택받은 시민이니까 오르막길 앞까지 신의 권능을 이용해 옮겨주도록 하죠. 열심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뿌듯합니다.
기둥은 당당하게 뚫고 가면 돼요. 여전히 입주 희망자가 넘쳐나기 때문에 빈 곳은 주거구역으로 꽉 채워버립시다. 그럼 주차장도 충분히 필요하겠네요. 어머나, 갑자기 주거지가 너무 늘어나서 그런지 입주 행렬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길어지고 있습니다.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정체가 끝도 없이 이어지니 몇몇 시민들은 특단의 대책을 내렸어요. 그냥 걸어오는 것입니다. 딜런 가너 씨의 상태가 이주 중이라고 표시되는 것을 보니 확실해졌어요. 다리 쪽을 보니 폴린 머피 씨도 걸어오고 있는데 이분은 이주가 아니라 귀가 중이라고 합니다. 대체 어디까지 갔다가 오신 걸까요? 분명 직장은 우리 도시 안에 있는데 멀리서 여기까지 걸어오는 것을 보니 우리 시민들은 걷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 여기는 고속도로라서 보도가 없는데 보도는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길이 막히는 원인을 찾아봤는데 입구 쪽 교차로가 문제인 것 같아요. 분명 신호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멋대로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선 시도 때도 없이 차선 변경을 시도하고 있네요. 이러니 길이 막히지. 신호등 없이 덜 막히게 하는 방법. 바로 트럼펫형 교차로를 쓰는 것입니다. 이런 건 보통 고속도로에서나 쓰는 건데 운전하는 모습을 보니 어쩔 수 없군요. 맞다. 아까 봤던 폴린 머피 씨처럼 멀리서 걸어다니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 보도가 있는 일반 도로로 바꿔줍시다. 이제야 막혔던 혈이 뚫리는 기분이네요. 덕분에 다시 순조롭게 인구 8,000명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확실히 느꼈어요. 우리 도시 사람들의 시민의식은 아주 개판이라는 것이죠. 신호등도 볼 줄 모르는 친구들이 계속 유입되니 다시 범죄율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경찰의 순찰로도 커버가 힘든가 봐요. 사실 이 녀석들은 지하도시라는 이름 때문에 음지에 가깝다고 생각해서 여기로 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이런 헛소문에 현혹된 친구들에게 교육을 좀 해줘야겠어요. 마침 여기 똥물이 적당히 모였습니다. 뚜껑을 다시 열고 교도소에 갇혀있는 친구들에게 먼저 짠맛을 보여줄게요. 교도관들에게는 미리 언지를 줬으니 모두 안전할 겁니다. 다음은 주거지 차례군요. 처음엔 똥물을 여기에 버렸었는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을 보니 얘네들도 성수로서 제 역할을 하고 싶은가 봅니다. 그럼 신나는 땅 파기 시간. 뭐야, 도로가 가로막고 있잖아? 일단 지워서 물길부터 만들고 다리 형태로 다시 이어줄게요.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범죄자부터 예비 범죄자까지 일망타진한 꼴이 됐습니다. 살아남은 건 최상층의 주거지뿐이군요. 어떻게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선택받은 시민들이니까 괜찮을 겁니다. 지하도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민 여러분은 모두 나쁜 짓 안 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담이지만 댓글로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신 게 있어요. 조만간 도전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해 주신 분들 모두 너무너무 사랑합니다.